안녕하세요. 살아남자 채널입니다.
오늘 주제는 수수께끼로 가득 찬 로즈토 마을의 장수 비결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오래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그 비결이 무척 많습니다. 장수하는 사람이 만 명 있으면 비결이 만 개라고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영조의 장수 비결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절제와 금욕 등으로 이루어진 영조의 장수 비결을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장수 비결은 오늘 소개해드릴 비결입니다. 제발 이게 사실이기를 빌고 또 빕니다. 미국 펜실베이니아주에는 신비로운 비밀의 마을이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지나치게 많은 지방을 섭취하고 운동도 하지 않는 데다 줄담배까지 피워댑니다. 건강하지 않아야 할 모든 조건들이 갖춰져 있는데도 이곳은 이상할 정도로 건강한 마을입니다. 이 마을의 이름은 로즈토입니다. 로즈토 마을은 극히 평범한 마을이었습니다. 이탈리아 로즈토 발포르토레에서 이주한 사람들이 개척한 마을이며 고향의 이름을 따 로즈토라고 불렀습니다. 미국이 다양한 국가의 이민자들이 만들어낸 나라라는 점에서 이건 그리 특이한 일이 아닙니다. 관광객들이 찾을 만한 풍경도 유명한 음식도 딱히 없습니다. 어떤 관심도 끌지 못했던 로즈토 마을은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강연을 위해 방문한 의사 스튜어트 울프에 의해 순식간에 뜨거운 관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울프 박사는 강연이 끝나고 그 지역의 의사와 대화를 나누다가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십칠 년간 일해왔어요. 그동안 숱한 환자를 돌봐왔는데 이상하게도 로즈토 지역에 사는 육십오 세 미만 사람 중에 심장마비 환자가 거의 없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의학계는 심장병과 힘겨운 싸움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육십오 세 미만 남자의 사망 원인 중 선두는 심장병이었는데 당시에는 심장병에 대한 적극적 치료법이나 예방책도 없었습니다. 로즈토에서 심장병이 발병하지 않는 원인을 발표한다면 그건 의학계를 뒤집어 엎을 사건이었습니다. 의료인인 자신에게도 큰 업적일 것이고 전 인류의 수명 연장의 꿈을 이루어낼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울프는 곧바로 오클라호마 대학의 지원을 받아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로즈토에 사는 오십오 세 이하는 누구도 심장마비로 죽지 않았고 육십오 세 이상도 심장마비 사망률은 미국 전체의 절반이었습니다. 그 외에 모든 사망 원인에 대해서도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로즈토 사람 중엔 알코올 중독자, 약물 중독자가 한 명도 없었고 자살률과 범죄율도 제로에 가까웠습니다. 심지어 위기양을 앓는 사람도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모든 이들이 제 수명을 다하고 자연사하는 곳, 그곳이 바로 로즈토였습니다. 울프 박사는 그 원인을 찾으려고 노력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울프가 처음으로 떠올린 것은 식생활과 운동이었습니다. 막상 살펴보니 로즈토에서는 칼로리의 사십일 퍼센트 이상을 지방을 통해 섭취했고 일 년 내내 군것질로 단 과자를 먹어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운동을 하지도 않고 줄담배만 피워댔습니다. 유전적인 요소가 있지 않을까. 울프는 미국의 다른 지역에 사는 이탈리아 로즈토 출신들을 추적해 조사해보았지만 헛일이었습니다. 다른 지역 이들은 미국인 평균과 비슷한 발병률을 보였습니다. 자연환경이 아닐까 하고 조사해봤지만 로즈토 인근의 비슷한 환경의 마을을 조사해보니 심장마비 사망률이 로즈토에 비해 세 배나 높았습니다. 당시 의학적으로 현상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한 조건은 식생활이나 운동, 유전, 지역과 같은 요소였습니다. 이 모든 것과 관련이 없다는 것은 바로 미궁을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의학적으로 로즈토 마을의 비밀을 밝히려는 시도는 실패로 끝났습니다. 그러나 결국 울프 박사는 비밀을 밝혀냅니다. 같은 대학의 동료인 사회학자 존 브룬의 도움으로요. 브룬과 울프는 처음으로 돌아가 마을 사람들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사를 하기보다는 그들이 사는 모습을 그대로 바라보면 무언가 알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서로의 집을 방문하고 길을 걷다가 멈춰서 즐겁게 잡담을 나누고 뒤뜰에서 음식을 나눠먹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대부분의 가정은 삼 대가 같이 모여 살고 있었고 나이 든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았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거들먹거리지 않고 마을에서 어려운 사람을 적극 도왔습니다. 고작 이천 명밖에 살지 않는 마을에 친목 모임은 스물두 개나 있었습니다. 브룬과 울프는 이것이야말로 건강의 비결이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걱정과 스트레스가 없도록 서로에게 관심과 도움을 주는 마을 분위기. 서로를 가족처럼 받아들이고 정을 주고받는 긴밀한 관계. 거기서 오는 안정감과 마음의 평화가 그들에게 건강을 안겨주었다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 그 누구도 건강과 공동체를 연관 지은 적이 없었습니다. 장수는 우리가 내리는 결정, 식습관, 운동, 적절한 치료에 좌우되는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로즈토 마을은 우리를 둘러싼 문화, 우리와 관계된 사람들이 건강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운동, 식이요법, 적절한 치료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로즈토 마을은 또 다른 것을 강조합니다. 사교라는 운동, 사람의 정이라는 영양소, 관심이라는 치료요법을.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